겨울이 왔습니다. 솔직히 남자들이 가장 후줄근해지는 계절이죠. 왜냐면 춥거든요. 그리고 겨울옷 고르는 거 진짜 어렵습니다. 지금부터 2월까지 오래 입어야 하고 추우니까 그냥 두꺼운 패딩 하나로 버티는 경우가 정말 많죠. 근데요, 패딩 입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기본만 제대로 챙겨두면 패딩을 입어도 충분히 예쁘게 입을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핀터레스트에서 골라온 겨울 패딩 코디 3가지를 보여드리면서 아이템 추천부터 사이즈 선택 팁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 초겨울부터 한겨울까지 바로 써먹을 수 있는 겨울 기본템 조합 전부 가져가실 수 있을 거예요. 더 추워지기 전에 이 영상만큼은 끝까지 보시면 진짜 후회 없으실 겁니다. 앞으로도 좋은 콘텐츠 많이 올릴 테니 시작하기 전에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기본 패딩 코디입니다. 아우터는 This is Never That의 퍼텍스 리버서블 T-다운 자켓 블랙이라는 제품을 골랐는데요. 여유 있는 가슴 단면 대비 길이감이 짧고 하단 스트링으로 더 크롭하게 연출이 가능할 것 같아 골랐습니다. 이 제품이 아니어도 집에 하단 스트링이 달려있는 검정 패딩이 있으시면 비슷하게 연출이 가능할 것 같아요. 다음은 이너로 윌로 아카이브의 데미지 쇼트 후디 집업 제품으로, 이 제품은 기본 후드 집업들과 다르게 길이감이 짧고 아우터를 크롭하게 연출하더라도 배 쪽이 빵빵하게 연출될 수 있는 걱정을 덜어줄 것 같았고, 추가적으로 빈티지함을 더해 코디의 무드를 한 스푼 더해주는 제품인 것 같아 선택했습니다. 팬츠는 르아르의 커브드 와이드 생지 데님 팬츠입니다. 코디 이미지에 나오는 제품과 가장 비슷한 디자인으로 뒷포켓 모양으로 앞에도 주머니가 달려있어 포인트 주기 좋은 데님인 것 같습니다. 이 디테일이 부담스러우시면 기본 데님으로 연출하시면 되고, 코디를 보듯이 바지 핏을 여유있게 가져가 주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 비니와 신발은 참고용으로만 넣어 놓겠습니다. 집에 있는 다른 제품으로 연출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ma-1 코디입니다. 패딩은 아니지만 초겨울에 패딩만큼 입기 좋다고 생각해서 넣어봤습니다. 아우터부터 보면 매스노운 제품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가격도 현재 무신사에서 11만 9,200원에 판매하고 있고, MA1을 혹시나 처음 사시는 분들한테는 합리적인 가격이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은 이너로 토마스 모어의 페이디드 셔츠 다크 스노우 컬러와 무텐다드 넥타이를 선택했는데, 코디에서는 셔츠와 넥타이로 연출을 했지만 지금같이 좀 더 추운 날씨라면 이너로 후드 제품 또는 니트로도 충분히 연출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너무 두꺼운 제품을 이너로 선택하게 되면 밸런스가 좋지 않아서 얇은 옷을 레이어드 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팬츠는 피이노의 9200 원터 코튼 팬츠 제품을 골랐는데 코디에 보이는 바지와는 다르다고 생각하셨죠? 맞습니다. 사실 제가 비슷한 제품을 못 찾았습니다. 개인적으로 더 이쁘다고 생각하는 팬츠라 소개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신발은 로맨틱 무브의 빈티지 캐주얼 키높이 더비입니다. 제 쇼츠를 많이 보신 분들은 아마 자주 보였던 더비일 겁니다. 이 제품을 선택한 이유는 가격 대비 좋은 퀄리티와 빈티지한 무드까지 있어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다른 얘기일 순 있지만 현재 쇼츠를 만들면서 인스타나 다른 플랫폼에서 코디 이미지를 보면 점점 운동화보다는 더비나 로퍼 그리고 부츠로 코디를 하는 게 점점 늘고 있다는 걸 느낍니다. 그래서 지금 연말 세일도 하고 있고 평소에 입으시는 스타일에서 내년 트렌드도 한 스푼 더해줄 수 있는 구주류의 신발을 하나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코디는 경량 패딩 코디입니다. 아우터는 윌로 아카이브의 베타 다운 패딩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하단 스트링으로 허리 경계선을 만들어 벨트 라인에 맞게 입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나 품절이라면 하단 스트링이 있는 경량 패딩 제품을 찾아보세요. 팬츠는 레더리의 스트라이프 페이드 데님 팬츠입니다. 코디에서도 보면 은은하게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 패턴이 부담스럽다면 일반 셀비지 데님이나 인디고 색상 데님을 입는 걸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포즈 넘버 8 볼 캡, 도프제이슨 벨트, 그리고 킨치의 더비 슈즈를 선택을 했고 다른 제품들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벨트 같은 경우는 현재 코디에서 중심을 잡아주고 있어 벨트 제품만 참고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겨울 기본 조합 어렵지 않으셨죠? 핵심은 기본 아우터를 중심으로 어떻게 조합하느냐입니다. 이것만 알아도 남들보다 훨씬 분위기 있게 그리고 따뜻하게 겨울을 넘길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겨울 코디 고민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현실적인 겨울 코디 기준이 궁금하시면 다음 영상도 꼭 확인해 보세요. 그럼 오늘도 옷 잘 입는 하루 보내세요.